자, 집에 키우고 있는
이거는
말해야 된다. 도마뱀 밥 주려고 꺼냈습니다. 오늘부터 하루에 유튜브 한 개씩 찍어가지고 하려고요. 오늘 자 도마뱀 밥 주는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잘 먹지. 보통 대가리 떼고 주는데 오늘 대가리 안 떼고 잘 먹네. 이거 한 마리 먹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밥 주고. 자, 어이구 새끼 잘 먹네. 이제 숟가락 이리 갖다 대니까 처음에는 주사기로 줬는데 이리 주니까 잘 먹더라고요. 이 원래 억수로 입맛이 까본데 오늘 안 까보네. 별로. 잘 먹네. 오늘 촬영하는 줄 아는 모양이네. 자, 좀 더 먹어봐. 자, 우리 집은 신문지 깔아가지고 밑에 물컵, 계란컵, 뭐 대충 이렇습니다. 이렇게 키웁니다. 이만한 노멀 쑥쑥 커가지고, 응? 참 새끼도 많이 놓고. 자, 조금만 더 먹어볼까? 먹어봐. 이제 안 물라는 것 같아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